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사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 내시리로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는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오늘 내용은 시편 사십구 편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돈을 사랑하고 돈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의 종말은 바로 죽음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인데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고 의지하니 당연히 그 인생은 죄와 사망의 법에 놓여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십삼 절을 보면 돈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자들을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말하며 그들이 결국 죽게 되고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도 죽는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지금 시대의 모습 아닙니까? 어떻게 하든지 필요 이상으로 부를 축적하려고 애를 쓰는 시대입니다. 불법과 편법을 통해서라도 부를 축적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고 어려움을 당하고 심지어 목숨을 잃기까지 합니다. 이웃사랑은커녕 오히려 미워하며 죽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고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영원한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와 나의 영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을 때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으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방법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기도하고 고민하면 됩니다. 이때에 모든 것을 다 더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리스도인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면서 말씀을 마음에 담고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이 변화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변화된 마음은 주님이 이미 주신 것으로 자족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찾고 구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세상은 오직 돈만 바라보며 추구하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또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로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